노비?
하자가 있어요. 전 차주분도 이 상태로 사셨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안 열려요.
<laughs> 야, 여러분 엔진룸 어떻게 열어?
네.
지금 예전에 박스터를 타던 동생이 페라리로 차를 바꿨다 그래서 구경 갑니다. 아씨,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부럽다 페라리. 아, 저기 있네. 저기 있군요. 빨간색 페라리. 아, 개부럽다. 여러분, 요 놈입니다. 이쁘네요. 야, 페라리 오너.
<laughs> 왜?
아, 너 살 많이 빠졌다?
엄청 빠졌다가 다시 쪘어요.
그래? 어울려. 야, 씨, 페라리랑 어울리는데?
아, 그냥.
458이네.
네.
여러분, 세라믹 브레이크 들어있네요. 어? 스파이더네? 스파이더였어. 오, 이 귀한 매물을. 뭐야, 나는 쿠페인 줄 알았어, 임마.
네.
이거 완전 가성비 끝판왕이잖아. 아, 일단 이거 옵션 뭐뭐 있어? 세라믹 있고, 내부는
카본은 다 들어가 있어요. 실내 카본은.
이게 또 이 빨간색하고 조화에 맞춰서 이 루프 딱 열면은 이쁘지. 방석은 여자친구용 방석이냐?
네, 청바지 때문에 뭐라 하니까.
아, 청바지? <laughs> 키. 죄송합니다.
아, 그냥 키가 <laughs>
키는 아시죠? 요겁니다. 458은 요놈입니다. 뭐 요거 꽂고 돌리는 맛 아니겠냐? 그래도 여기 페라리 딱 써있는데.
그 맛이 있어요.
옵션 보면 얘 있고 얘 있고 카본 있고 여기도 카본 있고 실내는 일단 카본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
카본만 들어가 다 들어갔어요.
뒤에 이것도 순정이야?
아, 이건 노비텍 카본.
노비텍?
네, 사올 때 이제 달려 있었는데 하자가 있어요.
노비텍 노비
전 차주분이 시동을 잘못 타셨는지
아, 뭘 잘못했어?
안 열려요.
<laughs> 야, 이 스포일러랑 이거 간섭 생기면 어떡해?
네. 이게 여기 걸려서
여러분, 엔진룸 어떻게 열어?
이걸 당겨서 열어야 되는데 자꾸 손상이 가서 안 열어요.
아, 살짝 그럼 여기 기스 엄청나겠네.
이쪽은 안 닿아요. 이쪽만.
진짜 여기 보니까 여기가 지금 마진이 여기는 요만큼 있는데, 그러네. 여기는 마진이 지금 없네. 단 사람이 잘못 달았네. <laughs> 존나 웃기다 이거.
이거 조금만 당기면 뭐 어렵지는 않다고 하는데
이거 뭐로 붙인 걸까? 피스로 박은 건 아닐 거고.
피스는 아니고 양면 테이프일 거예요.
양면 테이프지?
네, 양면.
이거 떼갖고 뭐 다시 붙여야지 뭐. 페라리가 <laughs> 트렁크가 안 열려.
많이 불편해요.
뒷모습 이쁘다.
세차할 때 엔진룸도 닦아야 되는데.
역시 이쁘다. PPF 돼 있나?
아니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 일반 도장이야?
네, 전 차주분이 2년 동안 2,000km밖에 안 타셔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또 키 꽂는 맛 아닐까요? 키 딱 꽂고 돌립니다. 웃긴 건 실을 꽂고 요걸 누릅니다.
더 돌리셔야 돼요.
미안하다.
아, 키를 너무 안 쓰신 거 아니에요?
페라리 오너가 아니라서.
이거 배기나 이런 거 따로 돼 있는 건 없지?
다른 배기 플랩만 돼 있어요. 1이랑 3번만.
1, 3만.
1번이 닫고 3번이 열고.
요거 해야 이제 소리가 자연흡기입니다, 여러분. 아, 터보차들 타고 다니기 힘들어요. 터보차가 차냐? 많이들 아시겠지만 페라리는 요 스포츠가 노멀입니다. 보통 우리가 스포츠라고 생각하는 게 페라리에선 레이스, 페라리에서는 스포츠가 노멀. 평소에도 그냥 스포츠로 다녀라. 페라리의 철학인 거죠.
가포요, 가포.
카프 시승 한 번만 시켜줘. 옆에 한 번만 타보자. 야, 오픈 안 할 거다. 우리 아버지가 그랬거든. 남자들끼리 오픈카 타지 말라고. 페라리 458입니다. 장영이 차 이후로 한 4년 만에 타는 것 같다.
금지어 아닌가요?
금지요?
<laughs>
진짜 씨. 괜찮아. 현식이한테만 금지야. 무슨 모양이 빠져?
근데 에어그립
에어그립? 갑자기 왜 편하지?
이거 쓰거든요.
<laughs> 야, 이거 어쩔 수 없어.
<laughs>
근데 에어그립 여기 달려.
예.
이렇게가 달리긴 하는데 이만큼 막아버리지.
아,
막아버리면 요렇게가 되겠지? 뭐 페라리 어쩔 수 없지.
근데
너 여기에 PPF 같은 테이프를 요만큼 PPF를 붙여.
네. 네.
그러면 양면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 있거든?
네.
요즘에 에어그립 자석으로도 딱 붙으니까 이거보다 나을걸? 아마 요렇게든 아니면 요렇게든 가능할 거야. 이렇게.
근데 동네 형들이 이거 가지고 되게 뭐라 하더라고요. 예.
솔직히 그렇지. 간지가 안 나지. 이게 뭐야?
너무 구리다고.
괜찮아요. 차가 간지나니까. 뭐 씨발 핸드폰 거치 안 해도 되지 뭐. 페라리! 터보랑 다르게 자연흡기 아니겠습니까?
자연흡기가
아, 자연흡기.
확실히 터보차보단 느리잖아요. 488이랑 비교했을 때 펀치력이 엄청 다르긴 한데.
펀치력이 느린 거지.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네.
내가 지금 저 A45 AMG S 저게 4기통에 420마력이거든?
네. 네. 네.
최고속은 존나 잘 나와. 근데 고속도로에서 얘기야. 단수 변화하면서 가잖아?
네.
터보 터질 때까지 한 이틀 걸려. 그냥 포기하게 돼. 차라리 그냥 한 300마력대 자연흡기가 훨씬 잘 나갈 거야. 그러니까 저거 아반떼 N한테 무조건 져. 물론 직발에서 초고속은 질 수 있어. 사패산 이런 데서 하면 당연히 지겠지만 이거 몇만 탄 거야?
22,000.
2만? 얼마 안 탔네.
연식 대비 엄청 안 타는 거죠?
몇 년식인데?
14년식이요.
14년에 이렇게 멋있는 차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맛에 타는 거예요. 저는 그냥 타봐야 이거 얼마나 타겠어요. 그냥 잠깐 동안, 어차피 매일 타는 차가 아닌데 잠깐 탈 때 재밌는 거, 소리 큰 거.
맞아. 그러니까 너가 982를 탔잖아.
예.
박스터도 자연흡기를 탄 거잖아.
네. 네. 네.
그 자연흡기 맛이 있다니까?
그쵸, 있죠.
터보하고 너무 달라져. 이런 맛이래. <laughs>
이렇게 밟고 이런 딱 이렇게 잠깐
와, 또 이 소리. 야, 가만, 가만. 야, 잠깐. 이거 스피커 떨어졌어.
어제 양현식 씨가 뗐어요. 현식이 형이 스피커 위치가 이상하다고 막 잡아 뜯더니 떨어졌어요.
뭐야? 갑자기 스피커가 떨어졌어. <laughs> 이게 같은 8기통이라 해도 8기통 중에서 페라리 8기통은 너무 까랑까랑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네.
특히 요렇게 처음에 1단에서 출발할 때 앙 거리는 그 느낌 있지.
네. 계속 그릉그릉.
앙 앙 거리는 거. 야, 궁금한 게 있어.
네.
정말 이거 오늘 메인 키워드야. 이거 얼마 줬어?
이게 2억 6,500이에요.
리스 그냥 승계 받은 거야?
네, 리스 승계인데 저는 월 납입금이 많은 걸 선호하지 않아요.
응. 아, 무늬만?
네, 무늬만 한 달에 한 40만 원 나가는 것 같아요.
아니, 차 가격이 지금 이게 2014년식이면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해서 2014년 차들 50%가 뭐야? 30%도 받을까 말까?
네.
근데 2억 6천이면 아직도 2억 되면 <laughs> 씨 말이 되냐고 이게 지금.
그리고 일단 매물이 없어요.
매물 자체도 없고.
네, 가격도 합리적이고 페라리 8기통을 2억 중반에 산다? 아, 그것도 열리는 거를.
자연흡기를. 그렇지.
뭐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2억 안 되는 거 많죠. 근데 키로수가 너무 많고.
그냥 일반 쿠페.
예,
쿠페형이 2억 미만도 많은데 대부분 그냥 정상적인 요 정도 컨디션이면 2억 넘는단 말이야.
예, 그쵸. 무조건 넘죠.
458은 왜 가격이 안 떨어질까? 도대체.
다 보셔야 좀 알 것 같은데 이걸 잠깐이라도 타시면 아실 거예요. 켈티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계속 떨어지잖아요. 어차피 출고가 차이가 좀 있겠지만 켈티가 더 늦게 나왔잖아요.
그렇지. 켈티도 8기통이고 포르토피노도 8기통이고 같은 기통수에다 걔는 이제 FR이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걔도 뚜껑 열리고 같은 페라리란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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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가되는 것이 걔는 엄청 심하고 얘는 뭐 이게 뭐 감가야? 이거 타다가 이거 금액 그대로 팔던가 아니면 솔직히 말해서 1,000만 원 올려 팔아도 아무도 몰라. 그리고 살 사람 많을걸?
파시는 분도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 완전 차테크야.
그냥 갖고 계시다가 좀 타시다가 파셔도 그냥 이 값은 받으실 것 같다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산 가격 노출 이미 방송에서 노출이 됐지만 <laughs> 만일에 안 냈다 하면 진짜 1,000만 원 올려 팔아도 사갈걸?
네, 네. 아, 뭐 실수요자 이거 사시려고 했던 분들은 이 차 가격을 다 아시겠죠. 이거 워낙 차량이 없고 매물 보셨을 테니까.
그렇지.
근데 이게
너 박스터 981 팔았어?
팔았죠. 예전에 팔았죠.
걔도 솔직히 말해서 컨디션이나 이런 것만 좋으면 걔도 진짜 안 떨어지잖아.
그쵸. 아, 근데 그 박스터가 안 떨어지는 이유도 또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중고가도 1억 초반에 살 수 있고 포르쉐 네임밸류 뚜껑 열리고 잘 달리고.
똑같은 얘기네. 얘는 페라리고, 겉모습이 488 신형하고 별로 차이 못 느끼는 정도고, 솔직히 관심 없는 사람들은 우와 페라리다 이렇게만 되는 거지.
그래서 관심 없으면 모르죠. 그쵸,
거기다가 뚜껑 열리고, 솔직히 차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 아닌 이상은 이게 458인지 488인지 전혀 모르니까. 아니 F8 트리비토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걸 같이 옆에다 세워놓으면 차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와 페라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와, 사람들 존나 쳐다본다. 씨. 와, 우리만 쳐다봐. 이 맛에 페라리 타는 거죠. 그죠?
모르실 거예요? 458인지 488인지.
끝까지 모가지 돌아갈 때까지 쳐다봐. <laughs> 그러니까 458인지 488인지 다 모르는 거야. 와 페라리다 씨발 이러면서 가는
이런 맛에 또 페라리 구형을 타는 맛이. <laughs>
차는 확실히 타보니까 좋아.
제가 이거를 20대 초반에 아까 그 금지어지만 아예 그 형이 같은 동네에 살았었잖아요.
어. 금지어의 그 새끼. 어, 어, 네.
이탈리아신데 제 거는 박스터 오픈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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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주 바꿔 탔어요. 이제 형이 오픈되는 거를 가끔 타고 싶어 하셔서 처음 페라리를 그때 탔을 때, 아, 이거 사야 된다.
이거 사야 된다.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이걸 느꼈어요.
나.
그때 23살, 4살 이랬으니까.
너 그렇게 어렸냐? <laughs>
이것도 가져올 때 20살, 20대는 넘기지 말자 해서 사온 거예요.
어, 어,
이 차가 대구에 있었거든요.
어, 어.
그 자리에서 돈을 2억 넘게 지불을 했잖아요. 현금으로. 통장에 힘이 확 빠졌을 거 아니에요.
아, 음.
막상 사보니까 허무해요.
그래도 또 아침마다 요거 치키 꽂고 돌릴 때마다 또.
그쵸, 그땐 좋죠. 여자친구랑 드라이브 가려고.
그리고 안 떨어지잖아.
네?
기본적으로 네가 이거 대파내지 않는 이상 안 떨어지잖아.
그쵸.
거기다 소리 봐봐. 아씨.
이게 가변이 열려 있는데 3000 RPM이 넘으면 더 커져요. 넘어갈 때 그 필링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다시 주제로 돌아가 보자. 이게 가격이 안 떨어지는 이유.
<laughs>
타봐야 한다. 너. 야, 그래도 영상으로 조금 전달을 해줘.
아, 찾는 사람은 너무 많고.
아, 그치. 찾는 사람 많다.
아, 자연흡기에 미드십 후륜이라서 이걸 또 찾는 이유도 있겠죠.
이를 어, 그렇지.
네.
근데 진짜 관리 잘 됐다, 야.
거기다
진짜 깨끗하다.
가성비 페라리에.
깨끗하다. 안 타신 것 같다, 느낌이.
아니, 이거 보시면은 타셨다가 파셨다가 다시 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카페에.
그래? 아니, 488 탔다가 458로 다시 오시는 분도 있었어?
네. 네.
맞아, 맞아. 우리 토람페이 동호회에서도 그런 형님이 계셨지. 아, 488아, 그거 페라리 아니야 이러면서 458이나 그다음 스페치알레로 그냥 타시는 분들.
네. 네, 그렇죠. 아, 스페셜 근데 이거 두 대 값이라.
어, 그 진짜 차의 코어한 느낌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터보는 좀 그래. 나도 아무리 좋다는 거 다 타봐도 그 맥라렌 타면 개빠르거든?
그쵸.
개빠른데 그래도 알파를 타면 그 뭐라 그럴까, 내가 치고 나가고 싶을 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만큼 치고 나가는 게 너무 좋아서.
네, response가 이탈리아. 우는 소리.
이 소리.
우는 소리. 최근에 이게 458 스파이더를 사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차를 사고 집으로 가시는 중이었을 거예요.
아, 아,
가시는 도중에 이제 미션 경고등이 뜨신 거죠.
어,
뭐 변속도 안 되고 후진도 안 되고 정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제 캐리어를 불러서 가셨는데 미션이 나간 거예요.
아무것도 안 되네. 어. 아, 사자마자 집에 가는 길에 미션 나갔어.
네. 예. 근데 거기다 보증이 없지.
어, 458은 보증 끝났지.
보증 끝났죠. 그럼 미션 수리비가 싸제 잘 찾아서 수리 잘하는데 가도 700이에요.
어, 어. 만일에 수리가 불가하면 교환해야 돼.
수리가 불가하면은 이제 답이 없는 거죠. 직수 차량인 경우에는 뭐 부품 요즘 코로나 시대에 미션 언제 와요? 여기 없으면 그런 문제도 있고, 일단은 연식된 페라리의 문제는 보증이 없는 상태에서 망가지면 수리비가 장난이 아니다.
어, 그렇지. 아, 네. 그러네.
네,
문제점이 하나가 있네. 혹시나 어디 잘못되면 와장창 깨지네.
네, 그렇죠. 아, 그리고 뭐 이런 버튼류가 엄청 잘 망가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망가지면 여기 통째로 다 갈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버튼 하나 플라스틱 60만 원,
아니, 뭐 이거 버튼 하나 플라스틱 60만 원?
60만 원. 네, 정확한 거는 65만 원에서 70만 원 사이로 알고 있어요.
하. 그리고 여기 벗겨지잖아. 이거 은색 요거 벗겨진다.
네, 그것도 문제고.
<laughs>
그리고 문제, 이 버튼 까짐.
여기가 버튼까지. 여기 지금 벌써 살짝 갔네, 알이.
네. 아, 모든 458 차량 다 그래요. 페라리 차량이 다 버튼 까짐이 있어요.
아, 뭐 이거 오래되면 이렇게 많이 까지고 여기도 까지고 여기도 까지면 되게 오래된 차 같거든.
네, 버튼 복원하셔야 돼요. 페라리 가죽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세상 제일 좋은 가죽이지.
예.
여러분들 이제 페라리를 사실 분들에 대한 <laughs> 매뉴얼, 저는 제 생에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페라리 사실 분들은 이제 버튼 까짐이랑 버튼 조심해라.
네, 그리고 보증이 없는 차량 사실 거면 차값만큼의 여유 자금은 항상 지갑에.
보증 없는 차. <laughs> 2억짜리 차 사서 지갑에 2억 놓고 다녀라.
예. 예.
진짜 돈 있는 사람들이 새로 리스 터트려가지고 뭐 5억, 6억 몇 차짜리 보증기간 내에 타고 파시고 하는 그런 여유 있는 사람들이 즐기는 문화지. 이게 막 6년, 7년 된 페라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도 뭐 2억을 가까이 가지고 왔는데 맨날 불안한 거지.
예. 그럴 수 있죠.
에어컨, 뭐 센서 하나 나 이런 건 또 금방금방 고장나는 데가 많잖아.
그렇죠.
근데 그거를 수리하면서 타야 된다라는 스트레스 플러스 돈이 계속 들어가는 거, 즐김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돼버릴 것 같아서 R8 이상 못 올라가겠는 거야.
맥람페부터는 이제 정비 가격이 너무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가끔 물어보는 사람들 있어.
네.
록스님, 저 예를 들면 뭐 돈이 뭐 얼마가 있는데 뭐 1억이 있는데 이거 신차 살까요?
네.
저거 중고 살까요?
네. 저는 신차 추천.
그러니까 아니 중고를 사면 그 차량의 급시 올라가는 건 맞지.
네. 그쵸.
하지만 AS와 정비 비용과 이런 것들에 대한 리스크를 당연히 감안하고 사는 게 중고잖아.
네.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스트레스로 다가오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내가 알파를 이제 처음에 샀을 때도 아우디잖아.
그쵸.
부품 가격 싸거든. <laughs> 그리고 뭐 특별히 이렇게 고장 나는 차량도 많지 않은 종류니까.
아,
650 이런 거 가져오잖아. 미쳐 진짜. 그 스트레스가 뭐 타고 나가려는데 뭐 중간에 갓길에서 서버린다.
아,
그거 딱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잖아. 절대 중고차 안 사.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중고로 사서 자기가 수리를 할 만한 여유가 되고 넌 여유가 되니까. 그리고 여유 있게 이런 거를 타겠다라고 한다면 옛날 차들도 수집하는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그런 맛이지.
그쵸. 그런,
무리하게 나 돈 딱 진짜 1억 있는데 뭐 1억짜리 정말 사고 몇 번 난 포르쉐 터보 뭐 이런 거 산다던가 그러면 진짜 비추.
아, 진짜 비추. 비추. 아, 비추.
그거 당장 가져온 날은 좋을지 몰라도 다음 날부터 후달립니다. 사고 겁나 많이 나.
한 1억 5천에 맥라렌을 가져와서 탄다는 사람이 있었어, 내 주변에. 말 그대로 껍데기 타겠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러면은 진짜로
너무 싼 중고차를 가져와서 타겠다? AMG건 M이건? 아, 비추. 솔직히 그래서 박스터만 타도 어디 가서 웬만한 차 모르는 사람들한테 시선 받거든.
그렇죠.
아, 그거 아니면 새 차 딱 사갖고 가야지 그게 간지지.
그래서 이거를 팔고, 네.
이거 판다고? 산지 얼마 안 됐는데 팔고 싶다고?
네.
왜? 뭐 때문에? 제일 큰 이유가 뭐야?
아, 엄청 갈망을 했잖아요.
그치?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치.
동성형이다.
어? 동성이네? 동성아 안녕! 잘가! 저 카페 주인이 저렇게 놀아도 되나?
오늘 쉬는 날.
아, 쉬는 날?
수요일은 쉬는 키를 딱 받았는데 너무 험한 거예요. 엄청 갈망을 해서 샀는데 딱 성취하고 나니까, 네.
그만큼 채워지지 않았다 이거구나.
그리고 저는 이제 중고차를 사면 가성비가 좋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고 바뀌었어요, 생각이. 금액이 계속 유지하기에는 뒤로 새는 돈이 너무 많을 것 같은 느낌. 아, 너무 잘 샀죠. 상태는 너무 좋은데 한번 망가지기 시작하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좋아.
연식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차를 팔아야 되는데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이 차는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상태 진짜 좋아요.
네, 그냥 가져온 상태 그대로기 때문에 내가 솔직히 내가 사고 싶을 정도로 상태 너무 좋은데, 또 중고차라는 게 한 번 어디 고장 나잖아 그러면 차라는 게 연결이 돼 있잖아.
제가 볼 때는. 네. 그쵸.
엔진과 미션과 우리 흔히 말해서 휠 바퀴 뭐 드라이브 샤프트 다 연결이 돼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딱 고장 나면 같이 고장 나는 거거든.
그쵸. 전체적으로 같이 고장나요.